최강 성능 노트북은 누구? 에이수스 듀오 노트북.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젠북 S 십육 OLED 코어 울트라 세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약 십육 인치의 큰 화면을 가지고 있으며 무게는 단 일 점 오 킬로그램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요. 씨피유는 코어 울트라 세븐으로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사용자 리뷰도 있죠. 특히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완충제 없이 배송된 점인데요. 이는 쿠팡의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노트북은 가볍고 성능이 뛰어난 점에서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에이수스의 이천이십오 젠북 A14 스냅드래곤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노트북은 스냅드래곤 엑스 일 이십육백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성능이 기대 이상인데요. 화면 크기는 십사 인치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무게는 단 팔백구십구 그램으로 가볍습니다. 디자인은 아이슬란드 그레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자랑하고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소재로 내구성도 좋습니다. 배터리 수명은 최대 삼십이 시간까지 지원해 외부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 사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등 다양한 연결성을 갖춘 점도 매력적입니다. 윈도우 십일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엔피유 기능 덕분에 에이아이 작업 처리도 원활하죠. 사무용으로는 물론 학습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볍고 성능 좋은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에이수스의 최신 모델인 이천이십사 젠북 듀오 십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인텔의 코어 울트라 나인 씨피유를 탑재하고 있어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듀얼 스크린 기능이 매우 매력적입니다. 이를 통해 멀티태스킹이 한층 수월해져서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 크기는 삼십오 점 오육 센티미터로 적당하고 무게는 일 점 육오 킬로그램으로 휴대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이 테라바이트의 저장 공간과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램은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때도 원활한 성능을 보장하죠. 다만 에이에스 관련해서는 지역에 따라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유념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사무용이나 학습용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